이, 이거 앞에 잡네. 어제는 옆에, 옆에 꽉 잡더니만.
음, 점점 이제 스킬이 흔들기까지 하는데. <laughs> 재밌어? 안녕.
오, 여유 있어. 안녕.
비행기다.
여기 진짜 비행기가 이 동네는 십 분에 한 대씩 다녀. 우리, 우리 바로 옆인데도 우리는 솔직히 길이 아니니까.
어, 쟤 지금 즐기고. 어, 쟤 무서워. 쟤 즐기는데 막, 막 즐겨 왜.
오, 여유 있어. <laughs> 귀여워 죽겠다. 재밌어? 오.
오,
한 번 더 해봐봐.
오, 어떻게 흔들었어, 애나가?
이거 속도가 약하니까는 흔드는 거 봐봐.
어.
알았어.